아들의 얼굴을 쳐다보며 그리운 마음에 눈을 감고 떠올려 봅니다. 고 서정우 하사의 구주기 추모식이 이십일 일 광주 남구 문성중학교에서 열렸습니다. 서 하사는 지난 이천십 년 제대를 앞두고 휴가를 떠나려다 북한의 포격 도발로 연평도에서 전사했습니다. 이날 추모식에 참석한 박삼득 국가보훈처장은 서 하사의 애국정신을 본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
오늘의 이 나라가 있기까지에는 어, 그런 분들의 희생, 그분들뿐만 아니라 독립운동을 해서 나라를 빼앗겼을 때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애쓰시다가 또 이렇게 희생이 되셨고, 어, 그런 부분들을 우리 후배들이 좀 잘 좀 헤아리고 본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.
아들을 가슴에 묻은 지 올해로 구 년째, 어머니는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그간 세월을 이겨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
수 있는 힘이 돼주신 분들이 주변에 참 많지만 이 정부 부서에서 국가보훈처의 이 실제 업무를 담당하신 제대 지원과장님과 광주지원, 광주지방보훈청장님들의 그 함께하심이 또 위로함이 함께 있어서 정말 저희들한테 많은 힘이 되고 버티는 어떤 원동력이 됐습니다.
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해병 정신은 후배들에게도 그대로 전해졌습니다.
서정우 하사님 같은 그 이런 훌륭한 분들이 있었기에 저희가 이렇게 편하게 어, 생활하고 학교를 다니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것 같아 그분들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.
추모식에 참석한 유가족과 학생들은 이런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. AI타임스 유형동입니다.